제가 어디선가 한번 읽었는데 상당히 인생에 도움이 되는 글귀가 뭐였냐면, 할까 말까 할때는 하라 이런 말이 있어요. 갈까 말까 할 때도 가라. 그게 갈까 말까에 목, 고민하는 게 귀찮아서 하는 고민이라면 무조건 가는 게 좋대. 저는 인생이 많이 바뀌었거든요. 제가 그때, 나 아직까지 정확하게 기억이 나. 어? 그때 언제였냐면 이십 대 후반이었어. 내 때 채민이 나이였어. 그때 내 친구 우진이 알지? 또 우진이 또, 또, 또 나오네. 우진이라는 그 친구한테 내가 그래서 딱 전화해서 새벽 세 시에, 야, 내일 되게 중요한 세미나가 부산에 있는데 아침 여덟 시인데 지금 출발해야 될 것 같다. 가려면 새벽 세 시에 가자 이랬어 내가. 그랬더니 얘가 아, 너 좀 장난해 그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뭐라 그랬냐면 진짜, 야, 나 지금 가면 내 인생이 바뀔 것 같아 그랬어. 어? 그때 인강 인터넷 강의하기 전이거든. 진짜 그런 생각이 들어. 응? 원래 내, 내가 고등학교 때 그 스승님이었거든. 하, 바뀔 것 같아 그랬어. 그러니까 얘가 원하냐? 딱 그래. 얘 항상 그런 스타일이거든. 네가 원하면 해준다 뭐 이러면서 아이지 이렇게. <laughs> 어, 그러니까 알았어. 그러더니 어, 내 찝차를 타고, 그때 내가 찝차가 있었거든요. 첫, 첫 차야. 나의 첫 차. 내가 처음으로 산 차가 사백만 원 주고 샀어. 내 돈 사백만 원에 신한카드. 어머, 또 특별한 얘기를 어떻게, 어, 카드를 해가지고, 그때는 엘지 카드였는데 그 카드 사백만 원 긁어가지고 아주 팔백만 원짜리 차를 산 게 뭐게? 나 찝차 좋아하잖아. 어, 레토나라는 차였어요. 왜 그랬냐면 군대에 있을 때 제일 타보고 싶은 차가 레토나야. 어? 군대에서 맨날 이와 이분의 일 톤 이렇게 팍 타다가 옆에 일 호차 탁 지나, 우와, 저 부드러운 저 휘발유래. 그러면 정말 휘발유 촥. 그래서 내가 나오자마자 레토나를 사고 싶었는데 안타까운 점이 뭐게? 운전면허가 없는 거야. 그래서 운전면허를 따로 딱, 그때 내가 평택에 살 때인데 평택에 내가 그 수업하러 한 이 년 정도 사, 산 적이 있었거든요. 평택 가가지고 딱 아직까지 잊어버리지 않아. 그 학원 이름 학원인 얘기할 수 없어서 내가 얘기 안 하는데 아무튼 거기 딱 했는데 딱 운전면허 곧바로 따고 평택, 평택에 거기 어 그 송탄에서 평택 넘어가는 거기 아주 큰 거기 논 있고 막 그러는데 거기에 그 중고 자동차 시장이 있거든. 아주 거기 딱 가가지고 막 아저씨한테 뭐 아저씨가 막 얼마 있어요? 얼마까지 생각하세요? 막 그래. 내가 지금 사백 있다 그래. 아, 사백으로 어려운데. 그럼 거의 뭐 구십 년대 초반차나 팔십 년대 후반차 사야 되는데 막 그러는 거야. 아, 그래서 내가 저 찝차 사고 싶어. 아, 코란도 안 돼요. 이러는 거야. 아니, 저 코란도 안 원하고요. 그거보다 싼 레토나를 원한다. 아, 레토나? 자, 보면 딱 보이는 게 딱 하나 보여주는데 이거는 사백만 원, 사백칠십만 원인가 그래. 근데 완전히 너무 낡았어. 근데 하나는 반짝반짝 빛나는, 승재야 이거 네 차야 이러고 있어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걸 얼마야 그랬더니 이건 팔백 줘야지 이러는 거야.
아, 내가 그때 와 정말 내 그 마음을 알아. 그래서 카푸어의 <laughs> 마음을 늘 내가 알아. 어? 그런 애들 있잖아. 괜히 막 외제차 살라고 막 그런 애들. 그 마음을 내가 뭔지는 알아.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정말 부질없는 짓인데 그게 너무 갖고 싶거든. 그리고 지금 당장 오늘 집에 가서 고민을 할 수도 있잖아. 안 돼. 그게 안 돼. 누가 당장 이렇게 낚아. 왜? 넌 너무 아름다우니까. <laughs> 누가 보더라도 당장 이 중고차를 누가 먼저 사갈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내가 뭐라 그런 거냐면 사백만 원 딱 들고 가서 카드 돼요? 이랬어. 그랬더니 누가 카드를, 아, 차를 카드로 사용해야 돼. 제가 한도가 좀 된다고. 그러니까 얼마가 되냐고 그래가지고 한 오백만 원 정도 된다고. 그러니까 오 그러냐. 그래가지고 딱 해가 딱 해봤더니 딱 되는 거야. 그거를 닫고 곧바로 어디로 갈게? 우진한테 전화했지. 야, 감, 강남역 그 타워레코드 앞에 탁 끊고 <laughs> 그걸 타고 강남 경부고속도로. 왜냐면 그때도 들었거든. 첫날 경부고속도로를 타면 무서움이 없어진다. 어? 가지고 내가 그거를 어? 거기 오산까지 가가지고 오산 아이씨에서 탁 들어가지고 경부고속도로를 쫙 하는데 진짜 정말 아직까지 생각나. 그게 너무 옆에 이 소리, 이 소리밖에 안 나잖아. 그게 내가 지금 이제 운전을 많이 해본 결과 왜 그 초보들이 고속도로가 안 되냐면 속도가 느려서 그래요. 제일 어려운 거는 지금 운전을 업으로 삼고 있는 사람도 느린, 자기가 남들보다 느리게 가면서 차선 바꾸면 못 바꿔요 거의. 그러니까 차선 바꾼 건 기본이 내가 지금 생각해 보니까 남들과 비슷하거나 약간 빨라야지 들어가면서 남들에게 피해를 안 주는 거였더라고요. 그때는 그런 거 모르지. 연수도 하나도 안 받고 했으니까. 그래도 이렇게 들어가려 그러면 그래서 마지막 차선으로 강남역까지 왔어요. 서, 서초 아이씨까지. 마지막 차. 그래도 그래도 갈만했어. 마지막 차. 뒤에는 계속 이렇게 막 헤드라이트 딱딱딱딱 뭐 안 간다고 막 그러고. 그랬었던 기억이. 어? 그랬던 기억이야. 아. 그래서 내가 우진이를 부른 이유는 우진이는 되게 운전 잘하니까 아주 내가 우진이한테 차, 차 샀다고 얘기도 할 겸 해서 막 자랑하고 싶고 막 그때 막 이제 내가 그래서 뭐라 그랬냐면 야 이제 소개팅 시켜줘 막 이랬었던 기억이 나요. 어? 그, 그 시절에는 막 차가 있으면 막 소개팅도 성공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런 바보 같은 생각을 하거든. 아우 내가 또 신나가지고 또 옛날에는 이 추억에 잠기면 안 돼. 무슨 얘기하다 또 이렇게 했어? 어느 동아리 발표에서.